안녕하세요. 깨달영어입니다. 영어는 조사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우리말과 전혀 다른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서입니다. 영어는 어떤 순서로 단어를 어느 위치에 두느냐가 매우 중요하고 그것을 규칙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데스크라는 단어가 문장에서 제일 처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는 주어로 쓰인 것입니다. 이번엔 데스크가 세 번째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는 목적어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영어에서는 단어를 맨 처음에 놓는 것과 두 번째, 세 번째 놓는 것만으로 전혀 다른 기능을 갖게 됩니다. 영어의 규칙은 단어를 정해진 순서대로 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순서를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정답은 그렇습니다. 영문법 책에 보면 순서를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어 놓고 문장의 오형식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외우지도 마십시오. 몇 형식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해놓은 순서가 다섯 개가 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영어는 조사가 없어서 단어를 어떤 순서로 놓느냐를 규칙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서 규칙은 고작 다섯 개이고 다섯 개가 영어의 전부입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